안녕하십니까, 태희네 양봉원입니다. 오늘 5통을 마지막으로 축소 작업하고 진드기 작업을 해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이거를 마무리 짓고 나서 이제 분양을 해볼까 합니다. 그 5통 작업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침 기온 온도가 한 10도 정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봉구가 이렇게 져 있네요. 이게 거의 9월 말에 내검을 한번 하고 지금 현재 한 달하고 지금 몇 시죠? 내검한 지가 거의 2달이 다 돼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벌은 제 봉장에서 굉장히 좋은 축에 속하는 벌이고요. 내년에 종봉으로 써볼까 하고 생각 중입니다. 아침 기온 10도인데도 식구가 많아서 그런지 사양기 안쪽까지 벌이 조금 들어가 있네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밀탑은 깨끗하게 제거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제거하면 또 짓기 때문에 벌한테 일을 시키는 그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안 하셔도 됩니다. 높은 것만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월 말경이 되면 봉판이 거의 다 터져 나왔겠죠. 그래도 확인하는 차원에서 들어서 한번 볼게요. 4번 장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봉판이 다 태어났네요. 지금 2중 3중으로 두껍하게 착봉이 잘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원래 전체적으로 양식이 없는 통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굳이 양식 보태주지 않아도 양식이 많이 없어도 고체 사료가 있기 때문에 벌 깨울 때 고체 사료를 깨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식장은 2장 정도만 있으면 겨울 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통은 축소를 하지 않고 칠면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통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수가 400통 정도가 있는데 혼자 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일찍 축소를 해주고 진드기를 잡았으면 좋은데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옆통보다 좀 못한 것 같죠? 그래도 충분히 훌륭한 벌이라고 생각합니다. 축소하실 때 양식이 많이 드는 건 가 쪽으로 옮기시고 봉판도 빼내시고, 이게 내검을 오래 안 하다 보니까 엉망인 것 같습니다. 4번, 3번 장에 늦게까지 산란했으니까 요 두 장만 확인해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점일도 잘 돼 있고 착봉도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3번 장에도 산란은 없네요. 이게 소비를 보시면 꿀이 떡이 돼 있죠. 이거는 지금 정리를 하려면 벌이 많이 다치기 때문에 나중에 벌 깨우고 나서 게상 올릴 때 하시면 됩니다. 굳이 깔끔하게 정리 안 하셔도 그때 기회가 한번 있기 때문에 그때 하시면 됩니다. 괜히 이 시기에 벌을 건드렸다가 벌을 죽이는 꼴이 됩니다. 지금 이 꿀이 떡이 돼가 있는데 이거를 다 제거하려면 벌이가 많이 상하겠죠. 날개에도 묻고 물려 죽기도 하고 중간중간에 내검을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통수가 500통이 넘어가면 내검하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름의 방식으로 대군들은 대군 나름의 방식으로 벌을 키우고 소군은 소군대로 키우는 방식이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 벌이 엄청나게 눌려서 죽고 낑겨서 죽고 너무 아깝습니다. 이렇게 하면 또 한 통이 끝났습니다. 요거는 옆통들에 비해서 식구가 조금 섭섭하네요. 벌을 일률적으로 키우기가 참 힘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봉고가 앞쪽으로 다 졌네요. 4번 장 보겠습니다. 봉판이 없네요. 날씨가 쌀쌀한데도 벌들이 굉장히 많이 날아옵니다.
3번 장에도 없는 것 같습니다. 2번 장이 좀 수상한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장 양식도 얼마 없고 엄청 지저분한데 얘를 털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5매벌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헷갈리니까 제가 표시해 놓을게요. 5매벌. 자, 네 번째 보겠습니다. 갑자기 하늘이 해가 없어졌네요. 이 벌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종봉 후보보다 벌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벌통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년에 꼭 모든 통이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분양을 할 때 이런 벌만 분양하지 않습니다. 좋은 벌도 있고 나쁜 벌도 있고 6매벌에 넘치는 벌도 있고요. 6매벌도 있고 5매벌은 5매벌로 팔고요. 골라서 가시는 거는 안 됩니다. 그렇게 팔지 않습니다. 전체 벌을 일률적으로 키울 수 없기 때문에 감안을 하시고 방문을 하셔서 벌 상태를 보시고 이렇게 구입해 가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4번 짝을 한번 볼게요. 여기도 봉판이 없습니다. 거의 없기는 한데 그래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산란하는 것들이 꼭 있더라고요. 3번 장입니다. 여기 여왕이 있네요. 부끄러운 모양입니다. 머리를 쳐박고 있네요. 여기도 봉판이 없습니다.
이게 너무 오랜만에 내검을 하다 보니까 끝쪽에 덧집을 너무 많이 지어서 거기에다가 꿀까지 쟁여놨네요. 아깝지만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양쪽으로 덧집을 너무 많이 져가지고 제거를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깨끗하게 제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분명히 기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번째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6장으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통입니다. 드디어 400통 혼자 하느라고 스스로에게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뿌듯합니다. 이제 날씨가 해도 뜨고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조금씩 봉구가 해체되는 것 같네요. 4번 장 한번 보겠습니다. 양식이 많이 부족한 것 같네요. 여기는 착봉이 좀 섭섭합니다. 3번, 4번 장에 양식이 많이 없는 것 같네요. 그래도 월동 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통은 양식이 조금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이로써 축소 작업을 끝냈습니다. 이제부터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참조하시고, 가격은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6매 28만원, 5매 25만원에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골라서 드리진 않고요. 이 줄로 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5매, 6매 벌을 표시해 놨기 때문에 골라서 가시는 건 안 되고요. 전화를 주시면 여기 장소를, 주소를 입력해 드리겠습니다. 오셔가지고 벌 상태를 확인하시고 그래서 구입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래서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